사실은 유튜브를 찍으러 간 건 아니었습니다. 광주 남구 여행을 찾아보면 광주 향교를 접하게 되는데, 향교는 지금으로 따지면 중등교육기관이고요. 평일에서 사람이 없고 조용한 이곳을 블로그 포스팅을 목적으로 사진을 찍었어요. 마지막으로 주차장을 찍고 문화관광해설사의 집을 찍다가 저렇게요. 안에서 인기척이 들려서 팜플렛만 받고 가려고 했는데 해설사가 걸었어요.
옛날에 희생양이란 말 들어보셨? 제사하고 관련된.
아.
대성전에 문이 잠겨 있었거든요. 하는 수 없이 문 앞에 서서 이런 사진을 찍었더랬죠. 문을 열어주시러 오시면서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만든 거고요. 문화해설사와 안을 잠깐 들여다보자고요. Are you ready?
하나만 돌려놓으면 그것을 다 돌려놔요.
아, 왜 잠궈놨냐면요.
음.
왜냐면 문화재잖아요.
그것은 문화재니까.
음.
요즘 이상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와가지고 이 문이 세 개 있는 데를 출입하실 때는 항상 동쪽으로.
네. 음.
동문으로 들어가고 서문으로 나오셔야 되고요. 가운데 중문은 사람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계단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가운데는요? 오색하죠?
제사에 쓰이는 음식이나 향이나 재물 같은 거.
대성전은 향교에서 가장 귀한 건물입니다. 공자와 관련된 인물들의 위패가 있는 곳인데요. 위패는 죽은 사람의 이름과 날짜를 적은 나무 패고요. 죽은 사람의 혼을 대신하는 상징물입니다. 똑똑, 지금 집중하고 계시죠?
여기는 가운데는 항상 사람이 사람.
아, 일로 가면 안 된다?
집중 안 하면 저처럼 계단을 다시 내려와야 돼요.
여기는 이제 손을 깨끗이 씻고 제사 지내기 전에
첨벙첨벙 다 손 씻은 거예요. 해설사님이 대성전 문까지 열어주셨습니다.
공자님, 그리고 여기 앞에 또 가운데 네 또 의자에 네 분의 위패가 모셔져 있죠.
지금까지 연구된 사실과 함께 계속 알아보고 있는 것들도 말씀해 주셨어요. 점프! 올라가 봤고요. 향교 안에는 대성전에 들어온 건 처음인데요. 이렇게 안까지 들어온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관광객으로서 말이에요. 블로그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문을 열어주시려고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공자님, 여기는 증자, 여기는 맹자.
음.
귀로는 해설사님의 설명을 듣고 눈으로는 낯선 것을 쫓아가면 상상이 되다가 어느새 과거의 인물들이 희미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으시려고 하면 그 뜯어가지고 태우거나 묻거나 하거든요.
네.
관광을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 팜플렛 아니고 해설사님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 그 안에다가.
원래는 묻었대요.
네.
이렇게 작고 세세한 이야기는 팜플렛에 나와 있지 않을 테니까요.
공간이 여러 공간이에요. 의미가 많죠.
음.
그리고 이곳뿐만이 아니고 주변과 연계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어요. 콘텐츠를 입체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정보를 모르는 사람에게 전달하는 점에서 해설사님과 블로거의 공통점이 있겠지만 블로거가 학원 강사라면 해설사님은 일대일 과외 선생님입니다.
네. 한글, 한글 음식.
이 한 그릇, 이 그릇
어디에서 유래가 됐는지 알고 싶다면, 향교 입구에 은행나무가 있는 이유를 알고 싶다면,
거리에 열매가 익으면 어때요?
음.
끈적끈적.
또로리로리 문화해설사 정답입니다. 광주 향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석전대제 때 와보라고 하셨고요. 석전대제는 공자를 비롯한 위대하신 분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의식입니다. 향교 입구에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를 보수하고 다시 짓고 고치고 했던 그 내용이
비각이었어요. 비각은 비석을 보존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건물을 말하고요. 비석에는 향교와 관련된 이야기, 고치고 다시 짓고 했던 이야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럼 계속 여기 있었을까요? 아니요. 광주 향교는 조선 초기 무등산 장원봉 아래에 있었는데
자연
음.
호랑이 때문에 옮기고 비 피해 때문에도 옮기고요. 새로 만들었는데 불타기도 하고요.
화석이로 삼합이라고 해요.
음.
향교 앞을 지날 때는 말에서 내려 조용히 지나가라는 표식, 하마비를 마지막으로 해설사님과 인사를 했습니다.
물론 블로그를 작성하면서 팜플렛을 참고했지만 해설사님과는 놀이였는데 팜플렛은 공부 같은 느낌이었어요. 지금까지 문화관광 해설사와 함께한 짧은 광주향교 여행이었습니다.